지금 이제 헌법재판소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그게 뭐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냐 반대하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지금 헌법재판소의 재판을 보면 안 되겠고요. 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전문가들 사이에서 법조인들 사이에서 나오는 건데 우리나라도 대표적인 헌법학자께서 또 여러 가지로 좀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그걸 오늘 또 박 대표님께서 좀 소개를 해 주시지요.
예, 그 유명한 헌법학자 허영 교수죠. 젊었을 때 소시적에 고시 공부 좀 해본 사람들은 다 허영 이름을 안 들어본 사람이 없다고 그러는데 불행하게도 저는 <laughs> 고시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공무원 시험 공부에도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법철학이나 뭐 그런 거는 조금 해봤지만 아무튼 허영이라는 사람 이름은 그래도 저도 들어봤습니다. 허영 교수라는 이름은 저도 들어봤는데 유명한 헌법학자라는 건 알고 있는데 이분께서 10가지 사항을 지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미 여러 번 주장했던 것들하고 많이 겹치더라고요. 아마 가장 상식적이고 가장 원칙적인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헌법재판소가 헌법과 법률을 지키지 않고 있다라는 측면을 쭉 나열을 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한번 쭉 이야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 답변서 제출기일 7일을 보장하지 않고 공판 준비기일을 일방적으로 지정해 버렸다. 절차적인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죠, 기본적으로. 그다음에 8차 변론기일까지 잡을 때는 그때 그 피청구인 측 변호사들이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너무 촉박하게 잡고 있다.
음. 음.
하루에 두 번씩 잡는 게, 일주일에 두 번 잡는 게 어딨냐 했는데 무시하고 8차 변론기일까지 일방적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잡아버립니다. 이 부분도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칙에 어긋납니다. 그다음에 헌법재판소법 단서조항 어기면서까지 내란수사 서류 송부 촉탁. 헌법재판소법 41조인가에 보면 수사 중인 사안이나 재판 중인 사항은 그것과 관계된 거는 서류 송부 촉탁 못하게 돼 있습니다. 못하게 돼 있는데 박근혜 때 그 했다는 이유로, 그리고 그 우회하는 헌법재판소 규칙이 있다는 이유로 부당하게 해버립니다.
음.
근데 박근혜 때는 피청구인 측이 이 부분 뭐 동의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번에는 강력하게 반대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겁니다. 이 부분도 절차적인 미비 사항입니다. 명확하게 헌법재판소 법을 위반한 겁니다.
이미 저도 지적했던 겁니다. 그다음에 탄핵소추 핵심 내란죄 철회 요구를 수용을 해버렸고, 그러니까 즉 국회에서 탄핵소추 의결서 거기에 내란죄를 가장 주요한 탄핵소추의 사유로 적었었는데 그 부분을 철회해버리잖아요.
네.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거기서부터 꼬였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꼬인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저놈 살인범이라고 경찰서에 끌고 가놓고 아이고 살인죄는 빼고요. 일단 제가 살짝 다친 거 그것만 가지고 갑시다. 이렇게 한 거하고 똑같잖아요. 살인죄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모여서 잡았지 살짝 찰과상인 거면 사람들이 300명이 모여가지고 잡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잘못된 거죠. 그다음에 5차 변론부터 피고인에게 보장된 증인신문 참여권 박탈. 이거 형사소송법상 증인신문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피고인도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라는 국가행정수반, 수반이라는 그 지위가 사람들에게 위압감을 줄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그리고 평의에서 만장일치로 했다라는, 평의가 형사소송법과 헌법보다 우위에 있나 봐요.
그렇죠. 네. 예. 이유로. 다시 논의하면 되죠.
도대체 헌재 평의가 대한민국에서 현재 최고의 권위인 것 같은데 근거 없습니다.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칙은 헌재가 아니라 대법원이 아니라 어디라도 다 지켜야 되는 건데 그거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와, 무슨 가요 톱10도 아니고 무슨 <laughs> 10개나 되네요.
원본 없었다는 홍장원 메모. 홍장원이 이제 원본 아까 말했듯이 홍장원의 메모는 딱 5가지 버전이 있는 거잖아요. 필적감정에서 진위를 가리라고 말합니다.
아이고.
이게 필적감정 이야기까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홍장원이 본인이 왼손으로 적는다고 왼손잡이라고 하는데 막상 헌법재판소에서 증언할 때 있잖아요. 적는 제스처를 오른손으로 해요. 안경도 오른손으로 올리고 손가락질도 오른손으로 하고요. 아니 저는 왼손으로 테니스를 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운동하는 시늉을 할 때 저는 항상 습관적으로 왼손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저 왼손잡이입니다. 글씨는 오른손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주판은 오른손으로 놓고 그림은 왼손으로 그리거든요.
아유, 그래서 머리가 좋으시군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 모양을 흉내를 낼 때 그림을 그리는 흉내를 낼 때는 저는 왼손을 쓰고요.
양손을 다 써서.
글씨를 쓰는 흉내를 낼 때는 오른손을 씁니다. 이게 습관적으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탄핵 심판 증언이라는 그 긴장감 넘치는 그 자리에서 무의식 중에 오른손으로 쓰는 흉내를 냈어요.
맞아요. 예.
여러 번. 그러면 그 사람 왼손잡이라는 말이 거짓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필적감정 저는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네.
왼손으로 써보라고 해야 되고 왼손으로 <laughs> 써서 그런 글씨가 나오는지. 근데 너무 믿을 수 없는 홍장원은 KBS하고 한겨레에서 본인이 대통령으로부터 체포 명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이미 거기서부터 위증이잖아요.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버려가지고 홍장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탄핵의 결정적인 증거로 홍장원의 증언 그거 하나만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다음에 진술을 번복한 이진우, 김현태 증언의 증거 채택은 개정 형사소송법 위반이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형사소송법에 의하면 이제 공판 중심주의가 돼가지고 2022년에 개정된 형사소송법은 그 진술조서에 나온 내용보다 그 법정에 나와가지고 증언한 내용이 다르는 경우에는 법정에 나와서 증언한 내용을 우선합니다. 이렇게 증언이 바뀌었어요. 그렇게 바뀌었는데 그 자리에서 그 문형배가 진술조서를 바로 증거로 채택을 해버려요. 과거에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형사소송법 원칙대로 하자면 법정 그 형사소송 심판정에서 한 증언을 채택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다음에 우리법 연구회 출신 마은혁 임명철회, 이건 저는 뭐 이건 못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우리법 연구회가 아니라 너희 법 연구회라도 그거가 문제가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다음에 헌법재판소 주석서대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안부터 각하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이제 3분의 2 그 헌법재판소에서 출간한 주석서, 헌재 주석서, 헌법재판소법 주석에 의하면, 주석 헌법재판소법이죠. 거기에 의하면 권한대행도 대통령에 준해 가지고 그 숫자를 요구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거기에 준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안부터 각하해야 된다라는 아주 원칙적인 이야기 한 거고, 그다음에 <laughs> 박근혜 때도 17번인데 윤석열 대통령 8차 변론으로 졸속 심판 안 될 말이다. 이렇게 총 10가지 사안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다 상식적이고 타당하고 원칙주의자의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허영 이제 그 경희대 석좌 교수, 우리나라 대표적인 헌법학자가 현재 헌법재판소의 재판의 문제점에 대해서 10가지, 아니 한두 가지도 아니고 10가지씩이나 지금 이렇게 짚었다는 건 뭐 서로 의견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상당히 헌법재판소가 지금 신뢰 공정성에 훼손을 보고 있다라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헌법재판소를 탄핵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 게 무리가 아니에요. 전 뭐 내란 선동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는데 헌법재판소가 스스로 불신을 자초했고 불완전하고 불확실한 것들에 대해서 너무 독단적으로 서두른다는 인상을 줬고 법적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무시하고 평의의 결정이다라는 식으로 그냥 밀고 나가버린 거, 윤석열 대통령 측의 방어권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은 거, 이런 것들은 제가 어떤 법조인하고 대화를 하다가 그자들이 B급, C급이어서 그렇다라는 소리도 들었어요.
<laughs>
만주법조인이시긴 합니다만 이 말씀하신 분이.
네. 이제 그만큼 이제 헌법재판소가 우리나라에 지금 이 가장 핵심에 들어온 적이 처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 논리와 또 국민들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부분이 또 서로 충돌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뭐 대통령을 파면하는 심판이기 때문에 또 행정 공백을 줄이기 위해서 좀 더 시간을 서두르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 워낙 여러 가지 것들이 충돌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 헌법재판소의 공정성 시비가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또 상대적인 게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만약에 탄핵 인용이 돼서 조기 대선이 됐을 경우의 상황, 그리고 거기에는 또 상대편인 또 다른 당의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의 문제, 이것까지 같이 겹쳐지면서 상당히 지금 헌재가 좀 헌법재판소 혼란스럽고, 오늘 8차 변론에서 상당히 양측이 좀 부딪히는 모습, 특히 윤석열 대통령 측이 감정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표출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요. 이제 방금 허영 교수님이 지적한 10가지 중에서 이제 몇 가지 것들이 지금 헌법재판소 윤 대통령의 입장이 지금 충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한덕수 국무총리 내 증인 신청했는데 이걸 어떻게 기각을 하냐.
예.
누구보다 뭐죠? 계엄령 선포와 관계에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일 수밖에 없는데 그걸 왜 안 하냐. 그 부분을 이유도 설명해 주지 않는다. 그 변호사가 그 발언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다음에 형사재판에서는 증거로도 못 쓰는 검찰 조서를 어떻게 증거로 쓰냐.
네, 증거로 채택하겠다고 했고요.
그다음에 핵심 증인을 겨우 90분만 신문해가지고 어떻게 실체를 알 수 있냐. 이거 초시계까지 갖다 놓고 한 건 진짜 코미디 중에 코미디입니다.
네.
세상에 어느 <laughs> 나라의 재판에서 초시계로 증언을 잽니까? 아유 정말 이게 양측이 동일한 대상을 가지고 양측이 경쟁하는 거면 초시계로 재도 되죠. 시간까지도 공평해야 되니까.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한 사람은 쫓기는 입장이고 한 사람은 쫓는 입장인데 하고 싶은 말이 다를 수 있잖아요.
글쎄, 그러니까 근데 헌재 측은 그러잖아요.
증인에 따라서.
아니 동일하게 증인 신문하도록 초시계를 사용했다. 어? 근데 이게 기계적 중립인 거잖아요. 예.
그런 사람은 고시 다시 보게 <laughs> 만들어야 됩니다. 헌법재판소가 시간의 공평성을 추구하는 곳은 아니죠. 아니 어느 자리에 가서 보십시오. 증인 하다못해 이재명 재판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보십시오. 아니 유동규의 인권도 있는데 유동규를 15번이나 부릅니다. 그리고 시간이요? 필요하면 얼마든지 더 쓰게 합니다. 아니 이것도 그러면 변호인 측하고 그 양측의 시간 같이 주나요? 그렇지 않아요. 더 해야 되는 사람들은 더 하라고 줍니다. 의혹 없이 남김없이 알고 싶은 것들을 최대한 확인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게 법률적인 겁니다. 정말 비법률적이죠. 초시계로 제한하는 거는. 이건 시간을 무조건 짧게 끊겠다라는 목적 말고는 전혀 법률적인 목적에는 부합하지 않습니다. 이게 권한대행의 결정인지 누구의 결정인지 아니면 평의라는 정체 모를 숨겨져 있는 그거의 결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또 재판 순서도 마음대로 바꿨다. 왜 한 총리 관련 권한쟁의부터 심판해야지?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한 거부터 하느냐. 그러니까 헌재가 공정성에 의심받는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한 건 거죠.
재판 순서를 바꾼 거에 대해서 설명도 안 해줘요.
예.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근데 보면 전반적으로 설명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헌재 측 입장은 여기도 보면 어떤 증인이 필요한 거는 재판부가 판단한다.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은 우리가 판단하는 거다. 변론을 몇 차례 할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증인을 채택을 어떻게 할 것인지는 다 우리가 결정한다. 그리고 대통령이 직접 신문 못하는 거 등등등 모든 것을 우리가 결정한다. 평의가 결정한다.
그걸 평의가 결정할 권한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헌법재판소법의 미비를 빌미삼아 법의 규정이 적은 것을 빌미삼아 불완전한 것을 빌미삼아 헌법재판소가 평의, 자기들끼리의 평의에서 모든 것들을 진짜 떡주무르듯이 결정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정말 오남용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심판이 끝나고 나서 그 헌법재판소법의 절차적 미비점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왔다가 고쳐야지 고쳐야지 하고 안 고치고 그냥 넘어갔었는데 지금 그 후과가 단단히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또 대통령이 탄핵 사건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그거를 보완을 안 했다는데 어쨌든 이제 헌법 재판소와 관련돼서 우리 온 국민들이 이렇게 공부를 <laughs> 좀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예, 정말 헌법과 법률, 법과 원칙을 더 잘 지키는 그런 대한민국이 앞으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헌법재판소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죠. 그러니까 탄핵 심판과 관계에서 그 지금 헌법재판소는 기일 한 번 더 잡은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변론 기일을 한 번 더 잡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 번 가지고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엊그저께만 해도 전혀 한 번 더 안 하고 끝낼 것처럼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 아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탄핵의 결정적인 근거로 쓰고 싶은 진술조서상의 문구가 뭔가가 있다면 최소한 그걸 심판장에 불러가지고 다시 한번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그러고 가는 게 안전합니다. 안 그러면 국민적 저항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그거 이미 못 받아들이겠다는 거잖아요. 당연하잖아요. 야, 심판정에 나오기만 하면 다들 말들이 바뀌는데 나 없는 데서 자기들끼리도 이빨이 다 안 맞는 그 이야기들을 근거로 나를 탄핵해?
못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그거 윤통도 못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윤통의 지지자들도 못 받아들일 거고 이걸 지켜보고 있는 대한민국의 법조인들이나 법 관계자들도 입에 거품을 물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다음 주 화요일에 18일에 2월 18일이 마지막 변론이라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
가정을 하면 2월 말 3월 초에 예, 전국 결정문이 나올 수 있죠.
2월 말 3월 초에 이제 최종 결론이 나는 거죠?
근데 제 예상은 최소한 두 번 이상은 저는 더 갈 수밖에 없을 거다.
그렇더라고요. 해야 된다.
홍장원을 한 번 더 안 부를 도리가 없을 거고 경찰청장이라든지 총리라든지 그다음에 결정적 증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몇을 더 불러야 한다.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요청하는 사람도 몇 더 부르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근거로 쓰고 싶은 중요한 진술조서가 있는 경우에는 헌법재판소가 직권으로 자기들이 나중에 근거로 써야 되는 사람들은 직권으로 불러가지고 직접 확인하고 나서 내리는 게 안전하다. 그게 가장 법률적인 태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두 번은 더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네. 아마 이제 내일 정도면 윤 대통령 측에서 어떤 입장이 좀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주말에 어떤 네, 네.
근데 중대결심한다는 말이 변호인단 측이 내놓은 중대결심을 한다는 말은 아마 변호인 총사퇴를 또 할 수 있다라는 을러댐인데 그렇게 되면 대통령도 심기가 편치 않을 거고 헌재가 그래 그만둬 그럼 방어권을 포기하는 거야 우리 그대로 간다 하고 가버렸을 경우에는 정말 난리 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대통령도 나도 그러면 심판장 안 나갈 거야 니들 마음대로 해버려 나 토라졌어 하고 딱 앵 돌아가지고 뒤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면 마음 편하게 헌법재판소가 파면 결정 내릴 수 있을까요? 그렇게 결정 내리면 아무 일도 안 생길까요?
그러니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나는 못 받아들여.
못 받아들여 하면 그 순간 내전입니다.
또 뭐 이렇게 뭐.
진짜로 내전입니다. 내전.
예, 어쨌든 좀 현재까지 나오는 것 중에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은 좀 헌법재판소 변론에서 좀 명확하게 해서 결론을 내리고요. 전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최종 변론 후에 2주 후에 선고가 났고 박근혜 대통령은 11일이었더라고요.
예.
그러면 보통 최종 변론 후에 2주 정도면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 2주가 그러니까 그 시간들이 좀 더 지난다고 해서 무슨 대한민국에 큰 문제가 있겠습니까?
아니 여기서 1, 2주, 2주 정도 더 쓴다고 해서 큰일 날 사람 딱 대한민국 한 명 있다니까요.
<laughs> 네, 네.
한 명. 이재명 한 명이에요. 자기 2심 판결보다 탄핵이 먼저 나와야만 하는 이재명 한 명만 이게 문제고 이재명을 제외하고는 이게 날짜가 1, 2주 더 간다고 해서 큰 문제 될 게 아닙니다. 2주가 아니라 3주, 4주를 더 쓰더라도 더 엄격하고 더 철저한, 더 납득 가는 탄핵 심판을 할 수 있다 하면 모든 국민들이 동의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글쎄요.